공부했냐면 요즘에 전쟁이 많이 난다고 하는데 예언의 기능이 무엇인가? 그래서 예언의 기능의 제일 중요한 기능은 쳐서 예언하라의 기능. 그래서 우리 쳐서 예언하라까지 공부했어요. 그래서 예언은 치는 기능이기 때문에 좋은 예언일수록 사람을 치고 전쟁이 일어난다, 뭐 이 나라가 망한다, 그런 예언들이 제일 좋은 예언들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것 때문에 더 경각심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베드로서 1장 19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베드로 후서 1장 19절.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여기서 이제 예언들이 있는데 예언 중에서 더 확실한 예언이 더자가 붙었잖아요. 더자. 이 더자가 붙었을 때는 왜냐하면 영적인 예언, 하늘의 예언. 그렇게 이제 우리들이 항상 보셔야 돼. 항상. 그래서 예언들이 많은데 그런 예언들, 뭐 너 잘 될 거야, 너 뭐 복 받을 거야, 뭐 수많은 예언들이 있는데 조금 높은 예언이 뭐라고요? 치는 예언. 너 잘 될 거야 예언은 그건 좋은 예언 아니에요. 너 그러다가 지옥 가 마. 그게 좋은 예언이에요. 예, 예. 아, 근데 지옥 간마는 또 예언하니까 또 아멘 하니까 또 이상하네. 근데 하여튼, 예. 근데 하여튼, 예. 너 그러다가 큰일 나. 그게 좋은 예언이라니까. 치는 예언. 성경에는 치는 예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그래서 지금의 어떤 내가 들었던 예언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무엇일까? 그런데 그 예언은 뭐냐면 어두운데 우리들의 미래가 어두운 것을 비추는. 예, 그래서 예언은 최고 좋은 예언은 더 멀리를 볼 수 있는 게 좋은 예언이에요. 너 이번에 잘 될 거야. 그건 멀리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그것으로 잘 돼가지고 오히려 더 교만해져서 더 신앙이 느슨해졌기 때문에 너 잘 될 거야는 가장 핫바리 예언. 그 예언 가지고 어머 나 잘 될 거래요 목사님. 좋아하지 마라. 그러니까 핫바리 예언. 너 잘 될 거야. 네 자식 잘 될 거야. 그거는 제일 핫바리 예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들에게 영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런 예언들은. 잘 될 거 잘 알지 우리는. <laughs> 잘 될 거. 근데 이제 더 확실한 예언은 뭐냐 하니까 어두움을 비추는 등불과 같아요. 그래서 확실한 예언은 너 잘 될 거야를 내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10년 후를 얘기하는 게 더 확실한 예언이고, 그 다음에는 내가 죽을 때를 미리 알고 있는 사람이 확실한 예언자입니다. 내가 죽을 때 어떻게 죽을까? 그 다음에 그보다 더 확실한 예언은 뭐냐니까 내가 천국에 가서 어떤 상급을 받고 있을까? 어느 자리에 가 있을까?
자, 우리가 오늘 여기서 천국에 가면 얼마나 지루할까. 맨날 경배만 한다는데 지금도 성가대하기 지겨워 죽겠는데 <laughs> 거기서도 또 성가대 계속 한대. 또 어떤 사람은 뭐 천국 갔더니 잠만 잔대. 어떤 사람은 또 뭐 서로 뭐 밥을 뭐 떠먹여준대. 아, 지금도 떠먹여주기 싫은데 누굴 또 떠먹여줘. 천국 가는 거 좀 괴롭지 않으세요? 솔직히 얘기 한번 해봐야. 그렇게 그냥 천국 가는 거 좀 힘들지 않겠어요? 천국 가려면 사랑하는 남편을 헤어져야 되는데. 아, 그건 좋다고요? 그건 좋대요? 그건 좋대요? <laughs> 근데 천국 가는 거 좀 힘들지 않겠어요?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신앙생활 하면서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여기서 공부하면서 천국에 너무너무 가고 싶어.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그게 확실한 예언자입니다. 천국을 제대로 알았으니까. 확실한 예언자지. 어우, 천국 가기 싫은데 왠지 오늘은 천국에 가면 하루 종일 뭐 경배만 한다고 어떤 사람은 갔다 오니까 뭐 그냥 빛이 번쩍번쩍 거리는데 좀 뭐 별로 이렇게 갔다 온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 가고 싶지 않고. 예. 그러면 우리가 확실한 예언자가 더 확실한 예언을 못 느낀 거예요. 더 확실한 예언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요. 그래서 그 더 확실한 예언은 어두운 미래를 비치는 등불 같아가지고 샛별이 너희 마음 가운데 떠오르기까지 주의해야 돼. 떠오르기까지. 이것이 뭐냐면 그런 더 확실한 예언이 떠오르게 하라. 요 문장을 적어놓으세요. 잘 적다가 중요한 거 안 적는 사람들이 쓸데없는 거 막 적다가 진짜 중요한 거 안 적는 분들이 있는데 기왕 적으려 그러면 제가 유명한 말 해볼게요. 더 확실한 예언이 떠오르게 하라. 이게 우리들의 신앙의 목표입니다. 더 확실한 예언. 하여튼 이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지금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지금 우리가 좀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을 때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미래의 예언이 떠올라 봐야 돼요. 지금 안 풀리는 것 같은데 기도하는 사람은 그게 좋은 거라. 안 풀리는 게 좋은 거라. 항상 안 풀리는 것 다음에 좋은 일이 있어요. 예. 뭐 그런 일들이 좀 있으신가 보네. 그런데 제가 이제 예언을 한번 해보면요. 예언을 해보면 성경에 이 다윗의 시대에 그 계속 전쟁에 이기잖아요. 근데 다윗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다윗이 <clears throat> 있었다 그러면 다윗이 왕이 되어가지고 어느 지점부터 어느 지점까지 계속 다윗은 승리만 해요. 이때는 뭐 하기만 하면 잘 되는 시절이에요. 뭐 이때는 요 기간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사업을 해도 되고 뭐 대학을 가도 애들이 잘 들어가고 뭐 그냥 뭐 하기만 하면 잘 되는 그 기간이 있어요. 그걸 잘 봐야 돼, 진짜. 요게 예언이에요. 근데 그 전에 요건 뭐냐면 우리의 기도의 양이 안 찬다든지 우리 식구 중에 좀 연단받아야 될 사람이 있을 경우는 뭘 사업을 시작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클린하고 나는 다 좋은데 근데 내 옆 사람을 하나님이 연단해 줘야 될 때는 요 기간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때는 잘 안 되는 기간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어느 순간. 근데 다윗은 왜 똑똑한 사람이냐면 이 사람이 자기가 이제 왕이 된 다음에 이 목동이었기 때문에 자기는 뭐 전쟁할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무슨 뭐 주변에 많은 뭐 친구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정치하기가 많이 힘들었을 때 요 지점부터 요 지점까지 다윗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언약을 해요. 성전 언약. 성전 언약을 하고 나서부터 주변에 있는 나라를 전부 다 제패해버리는 사건이 이 사건. 이때 다윗이 엄청난 호황을 누립니다. 다윗이. 뭐든지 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인구조사하고 그러면서 다윗이 쇠퇴하기 시작하죠. 요 지점에서. 예, 근데 이런 언약. 그래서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지금 몇 개월 있으면 성전이 완공이 되는데 지금부터 먼저 따져보면 되면 몇 개월 성전이 완공되는 그 지점까지 사업을 하더라도 하시고 어디 투자를 하더라도 하시고 아파트를 하나 사시더라도 사셔야 돼요. 농담이 아니에요. 저는 이게 예언입니다. 예언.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목회할 때 보면 성전을 짓는 그 기간 동안에 많은 응답들이 내려옵니다. 예, 요 기간에는 아픈 사람도 낫게 되고 요 기간 동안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왜냐하니까 하나님은 성전을 지어야 되니까. 지어야 되니까. 할렐루야. 지어야 되니까 하나님 우리들에게 자녀의 복도 주시고 뭐 대학 가는 복도 주시고 그렇습니다. 성전에 보면은 성전을 짓고 있는 그 기간 동안 스룹바벨 성전이든 그 성전을 짓고 있는 기간 동안에 사람들이 많은 복을 받아요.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이걸 설교를 하잖아요. 설교. 설교인데 설교는 뭐냐 하니까 예, 설교는 하나님의 뜻을 땅에 전달하는 거죠. 그게 누구? 제사장. 제사장. 하나님의 뜻을 땅에 전달하는 게 설교예요. 제사장이 하는 역할. 예. 근데 미래에 있는 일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역할. 어떤 일이 일어나 알리는 역할. 그건 선지자. 선지자 역할. 예. 예. 자, 제가 지금 선지자 역할로 미래를 알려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는 그 기간 동안에 별 특별한 이벤트가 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남이 선우권 목사 말의 공식에 대입을 해서 옆 사람들 한번 보세요. 그 사업에서 잘 되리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1년 안에 떼돈을 벌어야 돼. 1년 안에. 근데 성전 공사 끝나면 어떻게? 또 성전 공사하는 교회로 또 옮겨가는 거지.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아니다. 그건 아닙니다. 근데 하여튼 요 기간 안에 사업을 하시면 돼요. 성전 공사 시작된 시간부터 성전 공사가 마칠 때까지. 예.
아니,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 교인이 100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는데 100이라고 하는 숫자가 그래서 11조를 갖다가 뭐 70이라는 11조를 만들어냈다. 70 가지고 못 짓잖아요. 그러니까 100이라는 숫자인데 사업을 다 잘 되게 하셔가지고 700이라는 숫자에 11조가 들어와서 짓게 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될 수밖에 없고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될 수밖에 없다. 이거 예언입니다. 선지자의 예언. 선지자의 예언. 예. 선지자의 예언. 하여튼 뭐 잘 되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예. 그렇지만은 뭐 그걸 뭐 구체적으로 다 얘기는 못 하고요. 잘 되는 사업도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뭐 자기 사업이니까 나 뭐 원래 내가 재주가 좋으니까 잘 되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당신이 요 기간에 끼어 있기 때문에 잘 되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 요 기간에. 안 그랬으면 별로 그렇게 사업이 잘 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좀 불경기 아닙니까? 저 밖에. 지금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막 이주해 와가지고요. 의외로 부동산들이 작년에는 어우, 너무너무 안 돼요라는 얘기를 제가 최근에 못 들어봤어요. 부동산들이. 죄송해요. 꼭 들을 것 같았죠. 그리고 아우, 식당 괜히 열었어요라는 얘기를 제가 작년에 들었는데 우리 교회가 공사하고 나서부터 그런 얘기가 없어졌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좀 너무 갖다 맞춘다고 얘기하는지 모르지만 저희 교회 공사하면서 지금 세종에 지금 붐이 확 일어났어요. 별로 붐이 일어난 거 못 느끼겠죠. 사업을 안 하시니까. 예. 근데 자, 하여튼 이 예언적 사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언적 사건인데 더 확실한 예언은 우리들의 미래의 어두움을 비치는데, 그러면 성전 얘기는 왜 하십니까? 이 성전은 뭡니까? 미래 성전이니까. 미래 성전. 미래에 우리가 갈 천국을 준비하는 과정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이 된 역사가 있어요. 야, 미래 네가 저 훌륭한 새 예루살렘 성을 네가 건설해야 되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대전에서 이리로 이사했다. 내가 너를 저 전주에서 이리로 이사시켰다. 그래서 여기에서 네가 으쌰으쌰 하면서 너의 믿음의 성전을 키워나가도록 했다. 미래적 예언으로 너는 새 예루살렘 성에서 받을 상급이 엄청나게 큰 것을 하나님이 예언해 놓은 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게 예언적 사건이에요. 예언을 좀 더 설명해 드리면 어떤 사람이 집에서 좀 어려운 일이 있어서 교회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요. 마음, 나 집에서 어려운 일이 있어서 굉장히 마음이 불편한데 나 죽겠어. 내가 계속 살아야 돼 말아야 돼. 그러는데 딱 교회 오는데 어떤 사람이 집사님 오늘 얼굴이 굉장히 환하게 보이는데 너무 이쁘다. 옷은 또 어디서 그 겨울옷을 또 꺼내 입었어. 야, 새로 산 거 아니야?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여자들은 뭐 옷 이뻐, 뭐 얼굴 이뻐 그러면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집사님 정말 나 오늘 얼굴 괜찮아? 나 오늘 얼굴 안 좋은데 눈까지 눈물 많이 흘려서 눈이 안 좋은. 아니 오늘 굉장히 이뻐 보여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예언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해줘. 예언자. 또 어떤 사람 둘이 사이가 안 좋은데 막 둘이 막 화해시키는 사람 있잖아요. 막 데려다 뭐 억지로 화해시키는 것이 아니라 말 한두 마디를. 근데 예언자 아닌 사람은 괜히 친한 사람을 자꾸 얘기해가지고 막 이간질 시키는 거, 그거는 이제 예언자의 자격이 없는. 근데 신앙생활을 많이 하면 할수록 그런 그 예언자적 기능을 많이 갖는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것이에요. 예언자적 기능을 많이 갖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집에서 싸우는지 몰라요. 예. 아니 우리가 이쪽 태권도장을 나중에 얻게 될지 우리가 와이프가 몰랐어요. 사실은요. 2년 전에는 몰랐단 말이에요. 예. 근데 예언자적 기능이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 내가. 예. 하여튼 예언자적 기능이 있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 사람이 집에서 싸우고 왔는지 몰랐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그게 지혜거든. 집사님 오늘 얼굴에 환하게 빛이 나네. 그 지혜를 주셔가지고 이 사람의 마음이 풀어진 거예요. 그래, 내가 집에 가서 더 잘해야지. 내 얼굴에 환한 빛이 있는데. 예? 그 이제 예언자적 기능이라는 거죠. 근데 그래서 예언자적 기능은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꿈과 환상이 달라져요. 예언자적 기능이 우리 가운데 들어가면 예언적 기능을 우리 가운데 가지고 있을 때 뭐가 달라지냐 하니까 꿈이나 환상 종류가 달라져요. 근데 그 <clears throat> 예언적 기능을 그냥 자기 이익에 맞는 예언적 기능 있잖아요. 예언적 기능. 근데 그것은 오래 가질 않아요. 어떤 교인들이 제가 이제 목회할 때 어디 가서 이제 기도 받고 이렇게 오는데, 기도 받고 오는데, 목사님 거기 누가 좋다서 기도 받으러 갔더니, 그 방 안에 들어가서 기도해줬더니, 뭐라고 뭐라고 하대요. 그렇게 해야 될까요? 뭐 그런 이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분들이 하면 좋죠. 나는 그냥 그렇게 대답했습니다만 내 마음속으로는 예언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이익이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의 이익, 그러니까 당신은 여기 와서 뭐 100일 기도해야 병이 나요 라든지, 당신은 여기다가 1억을 헌금하면, 이 기도원에 1억을 헌금하면 그 암덩어리가 떠나요. 그런 예언적 기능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기능들이 있을 때 우리들의 사역이나 생명의 종말을 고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예언적 기능은 그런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언적 기능은 뭐냐면 자기 개인의 사리사욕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자기 개인의 사리사욕. 근데 그걸 우리들이 훈련할 때에 우리가 우리 가운데서 자기 개인의 사리사욕이 자기 욕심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예언적 은사를 주셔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화해시키고 지옥으로 가는 사람에게 어떤 참 지혜롭게 말을 해줘가지고 그 사람이 예수를 믿게 하는 게 이게 예언자적. 당신 지옥 가 그러면 시험 받으니까 예언적 기능을 가지고 다른 쪽으로 설명해가지고 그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이 최고 예언이죠. 그 전도가 사실은 최고 예언이에요. 당신 예수 믿으면 천국 가. 이거보다 더 큰 예언이 어디 있어요? 최고 예언이지.